요즘 당신은 어떠신가요? 세상 참 복잡하죠. 할 일은 왜 이렇게 많은지, 또 내 맘대로 되는 건 하나 없고. 그러다 보면 문득, 그냥 이렇게 살다가 조용히 사라지고 싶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분께서 저희에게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어요. 정법을 만나기 전에는 정말 희망 없이 살았습니다. 그냥 이름도 없이 사라지고 싶었어요. 근데 정법을 만나고 나서야 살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꾸 정신이 흐트러지네요. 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신 좀 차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요. 이게 비단 이분만의 고민은 아닐 겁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정법 강의 1313강 내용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정신을 차린다는 것, 이게 대체 뭘까? 그리고 그 욕심이라는 게 어떻게 하면 우리를 살리는 쪽으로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이 깨어나야 인류가 산다는 그 말의 의미는 또 무엇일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정법을 만나서 희망을 찾았는데도 마음이 자꾸 흔들린다. 이 지점. 이거 사실 많은 분들이 겪으시는 과정일 수 있어요. 강의에서는 이걸 그 욕심 때문일 수 있다. 이렇게 짚어주시거든요.
욕심이요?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는 그냥 아, 사라지고 싶다 이랬는데 이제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 트이니까 살만해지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뭔가 더 이루고 싶고 더 갖고 싶은 마음. 그게 바로 욕심이죠. 그게 생겨나는 거예요.
아, 그 욕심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그렇죠. 네.
근데 왜 그 욕심 때문에 괴로워지는 걸까요? 그게 문제인데.
그게 바로 이제 자신의 갖춤, 다시 말해 준비된 역량이나 내공이랄까요? 그런 거 없이 욕심만 너무 앞서가기 때문이라는 거죠. 현실은 딱 내가 준비한 만큼만 결과를 주는데 욕심은 저만치 앞에 가 있으니까 그 차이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강의 표현을 빌리자면 욕심대로 안 되면 미친다는 거죠. 그만큼 자연의 법칙은 좀 냉정해요. 딱 내가 갖춘 만큼.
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욕심 그냥 버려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오히려 그 욕심은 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일종의 지표나 랜드마크처럼 삼으라고 하세요.
지표요?
네, 다만 그 목표 지점에 막 당장 도달하려고 조급해하지 말라는 거죠. 그 강의 구절에도 있잖아요. 욕심은 하나의 지표를 삼고 다시 내 자리 와가지고 재밌게 지내요. 이 말처럼요.
중요한 건 지금 내 자리에서 현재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면서 재미있게 노력하는 그 과정 자체라는 겁니다.
재미있게요.
네. 그 과정 속에서 실력이 쌓이고 또 준비가 되는 거니까요. 혹시 지금 당신이 정신이 흐트러진다고 느끼는 것도 어쩌면 너무 먼 목표만 보느라 현재의 소소한 즐거움을 놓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아, 재미있게 노력한다. 이 관점이 참 중요하네요. 그러면서 또 70% 노력의 법칙이라는 개념도 나오죠. 목표를 향해서 내 노력이나 준비가 한 70% 정도, 그 정도 채워졌을 때 비로소 다음 단계로 가는 길이 열린다. 저는 이렇게 이해했거든요.
네, 정확합니다. 사람은 70% 이루어졌을 때 그 다음 길이 열리는 거예요. 딱 이 말씀이죠. 한 30, 40% 정도 노력해놓고 막 100% 결과를 바라면 그건 당연히 안 이루어지죠. 그러면서 좌절감이 생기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큰 성과가 없다고 너무 조급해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현재 자리에서 즐겁게 배우고 내실을 다지면서 그 70%를 향해 꾸준히 가면 길은 자연스럽게 열린다는 거죠. 상당히 희망적인 메시지예요. 마음속에 진정한 원, 그러니까 바라는 바가 있다면 그 즐거운 노력을 통해서 반드시 70%에 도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이건 개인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군요. 그런데 강의를 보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인류 전체의 진화랑 연결을 시키시더라고요. 인간에서 사람으로, 그리고 또 인간 신으로. 이 개념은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네, 그게 수만 년의 어떤 윤회를 거치면서 우리가 동물적인 본능을 가진 인간에서 이성을 갖춘 사람으로 진화해 왔고 지금이 바로 그 사람이 완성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여기서 사람이 된다는 건 단순히 지식을 쌓는 걸 넘어서요. 뭐랄까? 홍익인간 인성교육 같은 타인과 사회를 이롭게 하는 그런 마음과 자세를 배우는 사회교육, 이걸 통해 완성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런 교육이 부족하면 아무리 지식의 질량, 즉 양과 깊이가 있어도 진정한 의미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는 좀 어렵다, 이런 맥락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인간 신은 또 무슨 의미인가요? 정말 우리가 신이 된다는 건가요?
문자 그대로의 신이라기보다는 자연의 힘을 좀 이해하고 활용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춘 존재. 그러니까 좀 더 주체적인 창조자로서의 인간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유전자를 조작하고 생명을 다루는 이런 모습들 있잖아요. 이게 이미 신의 역할 일부를 수행하는 인간신 시대의 시작을 보여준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하고요. 결국 이 사람됨과 인간신으로의 성장은 다 스스로의 힘으로 길을 찾아가는 과정이니까요. 과거처럼 뭔가에 막 매달리고 빌고 복을 비는 그런 기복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기복시대가 끝났다는 말이 나오는 거군요. 단순히 비는 걸 넘어서 우리가 이미 이룬 것들에 감사하고 이제는 새로운 이념, 그러니까 사람과 사회를 이롭게 하는 이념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 이런 뜻이네요.
어쩌면 당신이 지금 길을 잃은 듯 느낄 때 필요한 건 더 큰 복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 설정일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융합이 필수적이다. 이렇게도 강조를 하세요. 큰 일은 혼자 못한다는 거죠. 우주의 작은 입자들이 막 뭉쳐서 태양 같은 거대한 존재를 만들듯이 사람들도 힘과 지혜를 합쳐야 한다. 이런 비유를 드시더라고요. 특히 여기서 대한민국 사람이 지금 7천만이 70억을 이끌어야 돼요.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한국 사회가 그간 압축 성장을 통해서 지식과 문화의 질량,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수준의 경험과 역량을 갖추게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인류 사회 전체에 기여하고 이끌어야 할 어떤 책임과 역할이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7천만 동포가 홍익인간이라는 어떤 공동의 이념 아래 하나로 뭉칠 때 인류 전체를 이끌 힘을 갖게 된다는 그런 비전이군요. 근데 이 거대한 이야기가 아까 처음 질문 주셨던 분의 그 고민, 정신을 어떻게 차리느냐 하는 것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결국 개인의 성장이 사회, 더 나아가서 인류 전체의 성장과 다 연결되어 있다. 이런 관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노력이 단지 나 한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라 뭔가 더 큰 흐름의 일부라는 자각 같은 거죠. 그래서 정신이 막 흐트러질 때 나라는 작은 존재를 넘어서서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더 큰 이념과 나를 연결시킬 때 그때 오히려 내면의 중심을 딱 잡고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 이런 통찰에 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정법을 만난다는 건 어쩌면 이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묻는 그런 삶의 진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정신이 흐려질수록 우리는 오히려 법에 더 가까이 있어야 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이야기가 다시 마음을 다잡는 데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어쩌면 정신을 차린다는 게 뭐 거창한 깨달음 이전에 그냥 오늘 하루 내 자리에서 작은 즐거움을 찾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 거기서 시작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역설도 저희와 함께 공부해봐요. 고맙습니다.